마태복음 21장 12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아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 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정말 시대와 또 현장 그리고 나를 살린 파수꾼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정말 시대를 향해서 또 현장을 향해서 교회를 향해서 우리가 답을 줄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주일날 주시는 강단의 말씀을 통해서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현장에 답을 줘야 되는 것이죠. 주일 강단을 통해서 주시는 그 말씀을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에 그 말씀은 살아 역사하고 반드시 성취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나를 보고 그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만남을 생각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현장을 가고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 후대를 바라볼 때에 그들에게 정확하게 줄 답이 보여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매일매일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여러분 하루의 스케줄을 생각하며 내가 누구를 만나고 내가 어디를 가고 그 현장을 두고 오늘 이 새벽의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그 현장을 두고 오늘 가야 될 그 만남과 현장을 두고 여러분들이 아침에 말씀을 붙잡는 겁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현장에 가보면은 정확한 답이 되어지고 또 살리는 그러한 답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받을 때에 그냥 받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말씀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게 되어지게 될 때에 나와 또 현장과 또 시대를 살리는 그러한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어제 우리가 강단 말씀을 통해서 성전을 회복하신 그리스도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교회는 시대의 재앙이 되기도 하고 시대의 희망이 되기도 합니다. 교회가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교회의 본질을 회복한다면 그 교회는 시대의 희망이 되어지는 것이죠. 반대로 이 교회가 타락하고 교회가 교회된 본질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할 때는 시대의 재앙을 가져오게 되어집니다. 역사적으로 보더라도 교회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중요한 사명을 놓치고 또 교회된 사명을 감당치 못할 때에 그때에 시대의 재앙이 오게 되어졌죠. 그게 대표적으로 사사시대입니다. 사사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구별하여 세우시고 이들을 열방의 선지자로 그렇게 세웠잖아요. 그리고 또 만민을 위한 제사장으로 하나님 이스라엘을 세우셨는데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면서 결국 그 재앙으로 400년의 사사시대의 재앙이 오게 되어진 겁니다. 그리고 중세시대에 복음을 놓쳐버린 교회 때문에 십자군 전쟁이 일어나게 되어지고, 그리고 또 유럽의 흑사병이 돌므로써 3분의 1이나 되는 그러한 인구들이 죽게 되어지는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어졌죠. 그리고 교회가 교회된 사명을 감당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세계 2차 대전이 일어나게 되어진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 교회된 사명을 감당하지 못할 때에 그 재앙은 이 시대의 재앙이 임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북한이 저렇게 위협적으로 자꾸 행동을 하는데 이 나라의 전쟁이 일어나느냐 일어나지 않느냐, 그것은 한국 교회에 달려있다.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 있죠. 맞습니다. 진짜 교회가 교회된 본질을 감당하지 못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시대의 재앙을 내리는데 반드시 전쟁이 일어나게 되어져 있어요. 그 전쟁을 통해서 후대가 고통당하고 고난을 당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며칠 남겨두지 않은 그 시간에 예수님이 성전을 회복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시죠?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 예수님을 따르던 그 여인들을 향해서 누가복음 27장 23절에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때에는 임신하지 못한 배가 복이 있고 해산하지 않은 그 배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왜? 마지막 때에 이런 저주와 재앙이 고통에 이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그 재앙을 막으시기 위해서 성전을 회복하라고 오늘 이 본문에 성전 청소를 행하신 것입니다. 이 성전이 어떤 상태였습니까? 강도의 소굴이 되었다 그랬어요. 13절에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나님께만 영광 돌려야 되는 이 교회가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해야 되는 이 교회가 강도의 소굴이 되어진 겁니다. 자기의 사리사욕을 채우는 그러한 현장이 되어버렸어요. 교회 안에 장사가 이루어지고 그러면서 그 장사를 하는 게 물론 필요에 따라서 시작되어졌지만은 이것이 거기에 모인 대제사장으로부터 해서 거기에 장사하는 사람들까지 하나같이 교회가 돈벌이의 수단이 되어진 겁니다. 자기의 욕망을 채우고 자기의 사리사욕을 채우는 그런 도구가 되어져 버린 거예요. 그럼 이때 이 사람들만 그렇습니까? 우리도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이유가 진짜 하나님께 영광입니까? 아니면은 이 신앙생활을 통해서 내가 뭔가를 얻고자 하고 있고 내가 뭔가 나의 동기와 나의 욕망을 채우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우리는 살펴봐야 돼요. 이 당시에 헤롯 성전만 강도의 소굴이 아니라 지금 많은 교회가 강도의 소굴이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학 가운데 소위 이름 붙이기를 번영신학이라고 하죠. 예수 믿으면 복받고, 예수 믿으면 부자 되고, 예수 믿으면 뭐 병 낫고, 예수 믿으면 다 잘 된다. 그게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 겁니다. 우리도 이 전도운동 하면서 어떻게 보면 진짜 경계해야 될 부분이 또 하나 있어요. 우리도 자칫 잘못하면 복음 아니면 다 잘 된다. 복음 안에서 고통과 고난 당하는 것은 복음 못 깨달아서 그렇다. 우리가 쉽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거 자칫 잘못하면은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 겁니다. 원래 십자가의 길이에요. 원래 신앙의 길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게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것은 핍박과 박해가 반드시 따라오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세상 속에서 미움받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근데 우리가 무조건 서밋이 되어진다, 그것도 틀린 거예요.
경계해야 될 부분이에요. 강도의 소굴을 댄 이 성전을 예수님은요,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늘 그러셨어요. 이사야가 1장에 기록했던 그 당시에 예배하는 자들의 모습이 어떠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그 제물을 가지고 와서 제사를 드리는데 하나님 뭐라고 이야기하시냐? 나는 이제 배부르다. 너희 기름에 이제 냄새도 이제 맡기 싫다. 그래요. 왜? 전부 다 형식적인 예배가 되어져 버렸기 때문에 자기를 위한 예배가 되어져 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위한 예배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 이사야서의 말씀이 성취되어진 시대가 예레미야 시대 아닙니까? 그 예레미야 시대도 마찬가지였어요. 사람들이 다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고 나오면서도요, 그들은 겸하여 섬기고 있었다는 거죠. 우상을 겸하여 섬기는 거예요. 왜 우상을 겸하여 섬깁니까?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니라 왜 우상을 겸하여 섬길까요? 자기의 욕구가 채워지지 않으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은 우리 조상 때부터 해왔던 일이고 이거는 당연한 것이고, 그래서 예배는 드리는데 그건 형식적인 것이죠. 그 자기의 필요와 자기의 어떤 욕망, 자기의 동기를 채우기 위해서 뭐하냐? 우상 숭배하는 거예요. 우상 숭배는 뭐 때문에 시작되어집니까? 종교 생활은 무엇에서 시작되어집니까? 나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종교는 나로부터 시작되어지죠. 나의 고통과 나의 아픔과 나의 괴로움을 해결하고자 내가 막 몸부림치면서 찾아가는 게 종교입니다. 복음은 뭡니까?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만 영광 돌려야 되는 우리의 인생이 나에게 집중되어지니까 이 하나님으로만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늘 좋은 것만 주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에게 재앙도 주시고 우리가 느낄 때에 재앙이라고 생각되어지는 그 재앙을 주시는데 그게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이에요. 블레셋을 들어서 미디안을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치는 이유가 뭡니까? 깨닫고 돌아오라고. 그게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이고 하나님의 축복인데 나 중심이 되어지면 그거는요, 못 견디는 거예요. 괴로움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해결하고자 어떻게 하냐? 우상을 따라가는 거예요. 우상을 겸하여 섬기는. 그게 강도의 소굴이에요. 하나님 앞에 칼을 들이대는 거하고 똑같다니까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그렇게 하고 있어요. 교회들이 그렇게 변질되어져 가고 있는 겁니다. 세속주의, 번영신학, 예수 믿으면 복음 안에 있으면 다 잘 돼야 되는데 너희가 괴로움 당하고 너희가 질병 당하고 너희가 아픈 것은 복음이 아니어서 그렇다. 그게 어떻게 보면요, 강도의 소굴이에요.
복음을 빙자해서 뭘 하는 겁니까? 네가 잘 돼야 되는데. 물론 응답이고 증거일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게 전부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번 한 주간 동안 여러분 정말 이 강단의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깊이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강도의 소굴이 되어 있지 않는가? 내가 예배를 드리려 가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칼만 안 들었지 내가 강도짓을 하고 있지 않는가 생각하셔야 돼요. 이들이 장사한 곳이 어디입니까? 또 이방인의 뜰이었어요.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로 말미암아 열방이 복을 얻게 하겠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고, 성막을 지으면서 모세에게 성막을 짓도록 하면서 그 성막을 지으면서도 하나님이 무엇을 이야기했냐? 이방인의 뜰을 하나님이 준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하나님 이 율법 가운데서도 이방인들 가운데 할례 받고 여호와만 섬기겠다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법을 정해 놓으셨어요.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도가 된 이들이 어떻게 했냐? 이방인들은 들어오지도 못하게끔 그들이 머물 수 있는 장소까지도 완전히 없애버리고 거기에서 장사를 하게 된 거예요. 이들이 이 바리새인들과 이 당시의 유대인들이 어떻게 했냐? 하나님이 찾아오실, 하나님이 원하셔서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는데 그 모으는 자들까지도 다 쫓아내는 이러한 일을 범하게 되어진 겁니다. 그렇다면 성전의 본질이 뭡니까? 오늘 본문의 13절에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그랬어요. 성전의 본질은요, 기도하는 곳입니다. 기도는 뭡니까? 참된 기도는 뭐죠? 내 뜻과 내 계획을 관철시키는 게 아니에요. 그게 강도의 소굴이라니까요. 기도가 뭐 달라 뭐 달라 하나님 앞에 떼쓰고, 그게 강도가 아니고 뭐겠습니까? 진짜 기도는 뭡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나는 내가 지금 질병당하고 내가 이렇게 괴로움 당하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 깨닫고, 아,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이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이 이 일을 하시려고 하는구나, 그걸 깨닫는 게 기도예요. 모든 중심이 무엇으로 바뀌어지는 게 기도입니까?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어지는 게 기도예요. 교회는 어떤 곳이냐? 성전은 어떤 곳이냐? 만민이 기도하는 곳. 모든 기도하는 곳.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어지고 하나님만 높이는 그 예배가 되어지는 곳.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 기도가 이루어지는 곳. 그곳이 바로 교회인 것이죠. 그런데 이 교회에서 만약에 육신의 안위와 풍요를 구하고 있다, 그거는 강도의 소굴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교회는 오늘 본문에는 기록되어져 있지 않지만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이것이 인용되어진 원 성경 구절을 보면 이사야서 56장 7절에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곳이다 라고 되어 있죠. 만민이 모이는 곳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모든 사람들이 나올 수 있는 곳이어야 돼요. 교회는 문턱이 없어야 됩니다. 교회는 문이 없어야 돼요. 누구든지 들어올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있는 사람들도 쫓아버린 거예요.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에 바리새인들이 그 당시에 가지고 있던 하나님의 축복받는 기준이 뭡니까? 그게 부자 되는 거예요. 부자가 곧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가난한 사람은 하나님께 저주받은 사람입니다. 이게 바리새인들만의 생각이 아니라니까요. 우리도 자칫 잘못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서밋 되어져야 되고 렘넌트를 다 성공해야 되고, 그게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는 기준과 다를 바 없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기준에서 이들이 그러니까 그런 기준을 가지고 있으니까 가난한 사람들은요 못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께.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러 나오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 당시에 이 성전에 나와서 제사 드리지 못할 정도로 가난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왜? 로마의 식민지 되어 있으니까 삶이 얼마나 피폐합니까? 이들이 어느 정도였냐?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 배부름을 체험한 자들이요, 예수님을 왕으로 세울 만큼 그 정도로 가난하고 힘든 삶을 사는 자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들은 예루살렘 성전에 못 나가는 겁니다. 왜? 돈이 없어요. 일단 성전세도 없고, 성전세를 내려면 환전해야 되는데 그 환전할 돈도 없고, 또 이 당시에 자기들이 재물을 가져가도 뭔가 흠만 조금 있으면은 그것을 검시하는 제사장들이 이거 흠 있어서 안 돼. 여기 있는 저 깨끗한 걸로 해야 된다. 그러면요, 돈 주고 또 그걸 사야 되는데 살 돈이 없는 거예요. 그럼 이 죄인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때 세례 요한이 나와가지고 광야에서 외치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러면서 물 세례를 주는데 물에 들어갔다 나오니까 죄사함 받았대요. 얼마나 간단하고 또 돈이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따랐던 겁니다. 무리들이. 왜 예수님을 따랐냐? 수많은 사람들이 저 예루살렘 성전에는 사람들이 함부로 나아갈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 바리새인들이 오히려 쫓아내는 짓을 한 겁니다. 근데 이 교회는요, 만민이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56장의 8절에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하나님이 모으신다 그랬어요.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신다. 그 쫓겨난 자들이 어떤 사람이냐? 이방인들, 또 이사야 56장은 고자된 사람을 이야기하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또 누굽니까? 맹인들, 저는 자들. 맹인은 요한복음 9장에 보면은 제자들이 묻잖아요, 예수님께. 저 사람이 나면서부터 보지 못하는데 누구의 죄 때문이냐? 그게 그 시대의 생각이라니까요. 그 시대에 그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기준이에요. 죄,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은 누구의 죄, 저주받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교회 성전에 나올 수 있었겠습니까? 그들과 섞이지도 않으려 하는데. 그러니까 이들은요, 특수한 사람들만, 부자들만, 또 어떤 특수한 그런 배경에 있는 사람들만 딱 모이는 자기들만의 어떤 성역을 만들어 놓고 다른 사람들이 오지 못하고 쫓아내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근데 이게 비단 이 시대만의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이 시대의 교회가 그런 거예요. 우리 교회는 뭐 법조인들이 많다, 뭐 교수들만 모인다, 의사들만 모인다, 우리 교회는 뭐 수준이 있는 교회다. 그게 오늘 청소되어야 될 그 교회의 모습입니다. 모든 사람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어느 정도였냐? 그러니까 맹인과 저는 자들이 교회에도 나오지 못할 정도로 쫓아냈고, 15절에 보니까 아이들이 떠드는 것을 보고 노했다 그랬어요. 물론 예수님이 행한 일, 예수님을 높이기 때문에 노한 것도 있겠지만 아이들이 이 시대의 위치가 어땠습니까? 우리가 계속 살펴봤잖아요. 아이들이 있을 곳도 아니에요. 병든 자들이 오지도 못해요. 가난한 자도 오지 못해요. 다 쫓겨난 자들입니다. 이게 강도의 소굴이 되어지는 거예요. 성전의 본질이 뭐냐? 만민이 모여야 되는데 나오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회복해야 될 성전은 어떤 성전입니까? 그래서 세 가지 뜰인 거예요. 오늘 본문에 분명히 세 가지 뜰이 나오잖아요. 이방인의 뜰을, 거기에서 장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방인이 머무를 수 없는 성전이 되어버렸어요. 그리고요, 맹인, 저는 자들, 병든 자들, 약한 자들, 이들은요 저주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성전에 나올 수 없었습니다. 치유의 뜰이 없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떠드는 것을 보고요 노했다 그랬어요. 아이들이 머무를 곳이 없습니다. 회복돼야 될 성전, 진짜 모든 사람들이 나올 수 있는 237 5천 종족 다민족들이 나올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정말 우리의 마음부터 이들을 맞아들일 수 있는 마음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병든 자들, 뭔가 치유받아야 될 육신의 질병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죠. 정신 치유, 또 육신 치유, 또 영적 치유, 또 중독 치유, 나아가서 또 삶의 무능력 속에, 무능함 속에 있는 삶의 치유, 이런 모든 부분의 치유가 필요한 사람들이요 나올 수 있어야 돼요. 교회는요 모든 사람이 나올 수 있어야 됩니다.
기생 라합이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갔어요. 시아버지와 관계에서 아이를 낳은 다말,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갔습니다. 성경은요, 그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복음이란 그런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에요. 모든 사람이 나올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 세 가지들이 세워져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세 가지들이 교회만이 아니라 누구에게요? 먼저 내 안에 세워져야 됩니다. 내가 곧 성전이기 때문에 내 안에 세 가지들이 세워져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진짜 이 세 가지들의 팀들이 일어나야 돼요. 치유팀, 또 다민족 팀들, 또 정말 렘넌트를 위해 24 할 수 있는 Remnant 팀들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누가 오더라도 우리가 준비되어서 그들을 맞아들이고 그들을 섬길 수 있도록. 그리고 뿐만 아니라 현장에 내 업이, 내 학업이 이 세 가지들과 연결되어 있어야 돼요. 세계 복음화, 237 5천 종족과 연결되어져야 돼요. 그것을 두고 내가 학업을 하고, 그것을 두고 내가 업을 하고, 정말 치유를 두고 업을 하고, 치유를 두고 공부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 시대의 미래인 후대를 두고 공부하고 업을 해야 되는 겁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성전은 두 가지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이번 주에 내가 강도의 소굴이 되어 있지 않는가? 내가 예수 믿는다는 것이 하나님께 자꾸 뭔가를 요구하고 내 동기와 내 욕망을 채우려고 하고 있지 않는가? 점검하시면서 그 강도의 소굴이 되어 나를 회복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모든 사람이 나올 수 있는, 정말 누구든 나와서 교회에서 강단에서 계속 선포되는 이 복음으로 어떤 사람도 치유되어질 수 있는 그러한 교회가 되어져서 누가 되었던 이방인의 뜰, 치유의 뜰, 아이들 뜰 있는 그러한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그게 내가 되어지고 내 안에 그리고 우리 교회 현장에 세 가지 뜰을 세우는 그런 응답 누리도록 정말 기도하며 응답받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동기와 욕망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예배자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 모든 만민이 나올 수 있도록 내 안에 그리고 교회의 현장에 세 가지 뜰을 세우게 하옵소서. 우리 강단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또 오후에 주신 말씀을 붙잡고 믿음을 바꾸는 기도는 나를 살리고 또 국가를 살리고 그리고 미래를 살린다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믿음을 바꾸는 기도, 이 기도를 통해 세상을 살리는 그러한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올 한 해 주신 언약과 또 교회와 또 우리 모든 교역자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중직자들로부터 우리 렘넌트에 이르기까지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또 우리 237 선교 현장과 또 이 나라와 이민족과 북한 현장을 위해서 교회 내 기관들과 현장의 우리 시스템들 두고서 기도하시고 정말 현장의 다락방 영접운동, 다락방 운동, 말씀운동이 일어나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고 여러분들이 그 응답을 누리셔야 됩니다. 정말 현장에 이러한 전도운동의 시스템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우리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하실 때 짝믿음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중보기도 질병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서 우리 원로 목사님은 수요일이나 그렇게 수술이 진행되어진다 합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그 염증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발가락이 상했기 때문에 그것을 그냥 치료하고 집에 보내도 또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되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절단하는 걸로 그래서 네 번째 발가락이거든요. 그래서 그게 걷는 데는 지장이 없는 그런 발가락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결정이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안길조 성도님, 안영수 선교사님, 우리 부친 되시는 안길조 성도님 위해서 지금 의식이 없는 가운데 병원에 계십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가족들은 또 하나님의 부르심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모든 과정 속에 하나님의 역사로 가정과 가문의 복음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현석이 병원에 입원 중에 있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수험생 우리 수인이를 위해서 군대가 있는 우리 렘넌트를 위해서 이 시간 우리 주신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힘 닿는 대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